검은색 먹방. 콜라 캔디. 와다다닥 닥닥. 허쉬 초코 웨하스. 오! 맛있어! 부셔 먹는 라면 스낵 불닭? 힘들어! 신라면 정도로 매워요. 아, 폭탄이다! 아! 응? 오!
오!
핑크색. 체리맛. 젤리컵. 콜라. <laughs> 젤리에서 콜라 맛이 나네. 블랙베리 젤리. 아, 너무 신 거만 먹었어요. 저 달콤한 거 좀 주세요. 어? 초콜릿! 아! 82%!
Oh no!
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고 가세요. 안녕.